안녕하세요. 당신의 마음을 조용히 어루만지는 시간, 한평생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가족을 위해 평생을 고생했지만 고집과 훈계로 인해 결국 모든 가족과 멀어지게 된 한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나는 올해 74입니다. 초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공사판에 나갔습니다. 벽돌, 시멘트, 철근, 뭐든 옮겼죠. 겨울엔 손이 얼고 여름엔 땀이 흘러 눈을 가렸습니다. 20대 후반에 아내를 만나 직접 발로 뛰어 구한 전셋집에서 작게 신혼살림을 시작했습니다. 아이 둘이 생기고 나서는 운전, 자재운반, 막노동, 철공수. 안 해본 일이 없습니다. 내가 이래서 이 집안이 돌아간다. 그게 내 자존심이었습니다. 나는 말이 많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늘 피곤했고 집에 오면 말없이 밥만 먹었습니다. 자식들에게는 고생해서 키워줬다는 걸 말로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대접받는 걸 당연하게 여겼죠. 아들에게는 남자는 강해야 한다. 딸에게는 애는 네가 키우는 거지 남편한테 맡기면 안 된다. 그게 내 방식이었고 그게 사랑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내가 보고 자란 방식이었을 뿐 아이들에게는 아니었겠죠. 자식들과 멀어지기 시작한 건 크게 싸운 날도 특별한 사건도 아니었습니다. 작은 말 한마디, 사소한 상황들에서 틀어졌죠. 그때는 손주가 감기에 걸렸을 때였습니다. 며느리가 데리고 온 손주가 굴럭거리길래 나는 한마디 했습니다. 아니, 애를 어떻게 키우길래 이렇게 약하냐. 어릴 땐 좀 굴려야지. 맨날 집안에만 있으니 병치레가 많지. 며느리는 아무 말도 안 했지만 나는 며느리의 얼굴이 굳어지는 걸 봤습니다. 하지만 그게 뭐가 문제인지 몰랐습니다. 그런 상황은 자주 있었고 며느리는 다시는 애를 데려오지 않았습니다. 또 어느 날은 아들이 요즘 회사 다니는 게 너무 힘들다고 했습니다. 아들이 회사 일이 힘들다고 했을 때 내가 뭐라고 했는 줄 아십니까? 회사 다니는 게 뭐 힘드냐? 나는 젊을 땐 하루에 두 군데 공사판 돌았다. 요즘 애들은 조금만 힘들어도 징징대고 말이야. 그날 이후 아들은 내 앞에서 회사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명절에도 조용히 밥만 먹다 갔죠.
내 입장에선 그게 다 조언이고 걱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에겐 그게 무시이고 지적질이었던 거죠. 나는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게 아버지의 권리라고 생각했지만 자식들은 그걸 함부로 말하는 아버지라고 느꼈던 겁니다. 아내는 그런 나를 여러 번 말렸습니다.
그만 좀 하세요. 요즘 애들은 그렇게 안 키워요. 그렇게 말하면 마음 닫아버려요. 당신은 표현이 너무 거칠어.
말을 해도 듣고 싶은 방식이 있어요. 아버지 방식이 정답은 아니에요.
나는 그 말마저 듣지 않았습니다. 요즘 애들이 예민해서 그렇다고만 생각했죠. 아직도 내 방식이 틀렸다고는 생각하지 않으니까요. 아내는 이제 더 이상 나와 말하려 하지 않습니다. 하루에 말 한마디, 그것도 필요할 때만 같은 집에서 각자 방에서 TV를 봅니다. 나는 거실, 아내는 침실, 서로 눈은 마주치지 않습니다. 어느 날 내가 말했습니다. 당신도 이젠 나를 무시하는 거냐? 그때 아내가 처음으로 대답했습니다.
당신은 늘 받으려고만 했어요. 말도, 정성도, 대접도 줘본 적은 있어요?
그 말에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면 정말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74번째 생일날 나는 조용히 미역국을 끓였습니다. 전날 마트에서 미역 한 줌과 국거리 고기를 샀죠. 핸드폰은 하루 종일 울리지 않았고 문도 조용했습니다. 딱 한 번 택배가 와서 문을 열었는데 순간 생일 축하합니다 라는 말을 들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냥 마스크 정기 배송이었습니다. 나는 지금도 잘 모르겠습니다. 내가 그렇게까지 잘못한 걸까요? 나는 외도도 안 했고 도박도 안 했고 친구들과 술자리에 오래 머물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내 고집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왔을 뿐인데 나는 그냥 일만 하며 가족을 지켜온 사람인데 왜 지금 혼자인 걸까요? 거실 벽에 걸린 사진 앞에 앉았습니다. 아이들이 유치원생이던 시절 아내가 한창 웃고 있던 그 사진, 그 사진을 보며 나는 처음으로 진심을 털어놓았습니다. 나는 잘못한 게 믿었어. 그런데 그렇게밖에 표현 못했던 내가 제일 잘못했나 보다. 나만 생각하고 고집스러웠던 나의 지난 세월이 나를 외롭게 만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족은 평생 함께할 것 같지만 가장 쉽게 멀어질 수도 있는 존재입니다. 주고받는 말 한마디, 건네는 따뜻한 손 하나, 그게 쌓여야 가족이 되는 건데 어쩌면 우리에겐 너무 오랫동안 받기만 원해왔던 게 아닐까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한평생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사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한마디로 누군가의 삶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